결승전.
아, 오늘 무슨 날이죠?
어, 그거 제 역할인데요. 죄송합니다.
오늘 무슨 날이에요?
저 오늘은 축구 결승전이거든요. 근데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? 사복 대 심리. 사복이야! 당연하죠.
아!
아니 아니 아니.
아!
맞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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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!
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.
야, 이겨라.
긴장이 됩니다.
이기라고.
긴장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이길게요.
<laughs>
장용호 씨.
여기 왜 계세요?
핸드폰 셔틀 왔어요.
아, 아. 제발 우승.
아, 일칠학번 차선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누구한테 잘 부탁드립니다.
이길 것 같나요?
오늘요?
네.
아니요.
아.
아니요.
아.
오늘 각오할 말씀 해주시겠어요?
다 그 승리는 다 예견되어 있습니다.
심리학과로요?
아!
어? 역적이네.
역적.
역적이네.
성원 인사하시고 자, 차렷 경례.
감사합니다.
와, 나이스. 와, 잘 어울린다. 잘하노. 야, 짝퉁 잘하노.
음, 귀여워.
저희 이제 저희 이제 시작했어요.
너무 귀엽다.
연애, 연애.
며칠?
삼 일이요.
사복대 심리 저희가 문대컵 삼 대 일로 저희가 우승했습니다. 여기 뛰어준 선수들 다 이제 격려의 박수 한번.
진짜 들어가기 싫다고. 아 진짜 들어가기 싫다. 아 진짜 들어가기 싫다.
안경 빼줘.
지갑 지갑 있는 안경 줄게. 안경 또 잃어버렸다. 안경 또 잃어버렸다.
야 이거 담배 담배 담배. 맞아 맞아. 일 등 하면 좋아. 아니 일 등 하면 좋아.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아니 기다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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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. 자신 있어 왔습니다. 자신 있어 왔습니다.
예, 살려주세요. 야, 그럼 엉덩이랑 내랑 살려주세요. 같이 먼저 빠지자.
빠져야지.
나도 왜 빠져? 살려주세요.
둘 다 빠져야지.
살려주세요.
아, 조쌤. 빨리 가자, 진짜.
조쌤.
뒤지네. 조쌤. 아, 아, 야, 야.
그 여러분들 그 뭐지 결승전까지 길게 달려오면서 열띤 응원 보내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사복 우승 축하합니다. 예.
우승했다. 야 눈이 안 떠진다.
이야.
야 윤창원.
아, 축하한다 얘들아. 아 선배.
빨리 와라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야, 안 돼, 이거 진짜 안 돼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아.
씨.
조쌤 많이 하고 싶어요?
아니, 주, 뒤, 뒤져버려. 어?
실례합니다. 인터뷰를 좀 하고 싶은데요.
아, 네네네.
아, 네. 혹시 혹시 심리학과 회장님 맞으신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
아, 네. 다름이 아니고 어, 오늘의 경기에 대해서 혹시 한 말씀 해주시다면.
아, 예, 뭐, 뭐 볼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아, 사복이 이길 것이라.
아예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.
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어, 네. 과대십니까? 네. 네. 혹시 그 어, 인터뷰를 좀 하고 싶은데요. 누구의 승리를 예상하십니까?
사회복지학과 승리 예상합니다.
아, 삼 대 영?
삼 대 영. 아, 삼 대 일, 삼 대 일.
아, 좀 무리라고 생각하는데요.